아,
공주야, 어, 나만의 오빠네 집에 와서 이렇도록 잘 먹고 집에서 생전 먹어보지도 않은 걸 이렇게 뭐든 잘 먹고 있구나.
음, 음, 네,
매실도 조금 탄 것 같았고 앵도 조금 탄 것 같은데 여기다가 소주를 조금 또 더 넣으면 얼마나 맛있을까?
음. 아, 그래?
음.
아, 아, 네, 네. 근데 여기는, 네, 네, 예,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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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기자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우리 박장규 여사님, 어, 오늘 여기 그, 어, 이- 어, 그 조카, 조카네 집에 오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?
음, 우리 오빠요, 외사촌 오빠요. 아유, 이렇게 좋은 건 참 기적이 꿈 같은데, 어, 내가 죽어야 되는데, 죽어를 너무 신세를 어쩌다 와도 애들 성취 못하고 전부 비리비리하고, 어?
예,
모든 반찬은 그냥 무슨 닭을 삶기를 하루 종일을 삶아서 주는 닭.
음, 두 마리를 잡, 두 마리, 소식에 의하면 두 마리 잡았대요.
그 닭이 별나게 맛있습니다. 두 마리 잡았죠?
네,
큰일 나네. 그, 그, 오글거보다 더 귀한 닭이 할머니가 오는 바람에 다 별세를 했네요.
네.
그 너무너무 또 식상하게 딱 하고, 별세,
별세를 했어요. 닭이 별세했어요. 네, 닭이 별세했어요. 그럼 닭의 명복을 좀 빌어주세요.
뭐 닭의 면목은 너무 불쌍하고 딱하고, 할머니가 오는 바람에 저성에 갔습니다.
음. 아, 명복을, 명복을 빌어라고요.
멍복을 비르고, 명복 잊어버렸네.
음. 아, 명복은 이- 까먹었어요?
음, 까먹었, 예.
근데, 예. 근데 어때요? 여기, 여기 남원에 오신 느낌이 어떻습니까?
어, 우리 조건애가, 아, 이건희하고는 조금 더 앞서가는 것 같은데, 너무너무 기, 어, 너무 참 이거 보람 있는 일이, 예, 긴 건이요.
음. 김건희보다 더 부자예요? 이건희가 아니고 김건희예요. 음. 이재용인가?
너무 좋고도 주고 내가 이거, 이건이요.
이건희인가? 아, 이건희예요. 어머니 죄송해요. 이건희래. 어, 어, 네. 죄송해요.
굶어서 그냥 가도 너무 좋을 판에 가지가지로 별걸 다 먹고 있습니다.
어. 아, 만났어요.
에, 이,
오늘 먹은 것 중에 뭐가 제일 만났어요?
아, 뭐가 제일 맛나냐?
음,
그저 청양고추도 맛있고, 갓김치도 갖다 주고, 우리 조카 며느리가 너무너무 고생하고 아픈 그 병을 좀 갖고 있어서 병원으로 별도로 병원에 가 있다 와서 뭐든지 몸이 좀 시원찮고, 어, 우리, 우리 조카 딸내미는요, 그래도
어, 네, 어. 어, 아직 시원찮아요. 아직 시원찮아요? 근데 박장규 여사님, 젊은 애들이 왜 저럴까요?
왜 저런 거보다도요, 거기다 또 힘을 내느라고 무슨 주방에 뜬개질, 무슨 뜬개질, 냉장고에 뜬개질, 아유, 마음이 별로 안 해요.
네, 어. 아, 이게 뜨개질.
보, 보기만 하면 속 뜬개질이요.
뜬개질이 아니고 뜨개질. 하지 말라고.
예.
어.
근데 너무너무 산속에, 어,
그리고 저 애미는 무거운, 애미, 저 애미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세요?
어, 예민한, 저, 일을 애비가 하거나 말거나 내버려라.
어, 어.
어, 그거 뭐 그냥 하는 거 다 쫓아서 하려고 하지 말고, 어, 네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아라.
그래라. 그렇지, 애미야.
나는 밥 쌀 한 가마니 가지고 1년 열 살을 먹으니까 나는 이래도 재밌고 호강하게 잘 살고 있으니 나는 당신을 못 따라봤어. 그러니까 우리 조, 조카다.
어머니 지금 누구 얘기하시는 거예요? 저 애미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응.
그럼 애미를 위한 기도 좀 한번 해주세요. 축복의 말씀, 축복의 기도.
하느님,
술 먹으면서 하느님,
하나님, 우리 우리 조카 며느리가 너무너무 배란간 참 귀중한 병을 저 무슨 뇌라는 병이라나 어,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고 깨장치도 못하고 시원찮은데 여기에 찾아와서 얼마나 애기처럼 나, 나름대로 고모 왔다고 긴 성찬을 차려주는데 너무 미안하지만 그래도 술은 지금 네 병을 까고 있습니다.
음, 뇌라는 병, 음, 음, 아직 깨생을 안 했다 이거야. 음, 음, 먹어야겠어요.
우리 조카를 조카를 보니까
아, 그렇게 아직, 아직, 아직 병도 다 안 났는데 와서 네 병을 깠어요?
우리 오빠가 너무너무 똑같고 내가 우리 오빠를 보는데 내가 우리 조카를 보러 가끔 올 겁니다.
음,
우리 애들아 모든 걸 강기도 안 하고 뭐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성실하게 아주 그냥 그냥 뭐 그냥 좋은 인삼을 먹은 것보다 더 그냥 훌륭하게 우리 조카들을 이 좋은 집에 이건희가 김건희가 부럽지 않게 살고 있으니 아무쪼록 튼튼하게 이제 건강하게 잘해줬으면 내가 내년 여름에 또 오겠습니다.
음. 아, 훌륭하게 먹었어요. 음, 음. 그렇지. 아, 또 올 거야?
모든 것이 하나님 덕분이고 하나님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이고, 아멘. 말씀을 아멘.
아멘.
아, 그 기도였어?
여태까지 기도한 거야?
기도한 거야.
아유.
야, 야 이거는 찍었다가 얼른 큰 언니를 줘야지.
우리는 오빠 이런 인터뷰를 자주 해. 인터뷰를 자주 해. 그래서 박말례 여사님은 여사님도 아닌데, 어? 이거 찍으면 대박 나는데. 그러거든. 아이고, 그게 기도였어? 우리는 그냥 당부의 말씀인 줄 알았지.
야, 이미야 이거 뚜껑 어디 있어?
여기.
이거 막아야 돼.
아, 왜 더 안 드셔? 더 안 드셔?
가져갈 거라고 막을 거래.
나 먹으려면 좀 모르다 한 잔.
가, 가져갈 거 여기 있잖아.
요거
가져갈 거 사놓고.
여기, 여기 두 군데나 싸놨잖아.
야 오빠도 그전부터 살 안 쪘어.
아, 난 오빠 마른 것 같은데?
말랐어.
아니요.
말랐어.
어, 살이 많이 빠졌어.
말랐어?
그래.
아, 살 빠졌어.
나 깜짝 놀랐어, 언니. 어, 저 오빠 살 많이 빠졌네.
말랐어?
그랬어.
아니요. 살이 좀 새까맣게 이 타고 들어다녀 그렇지. 나, 내가 볼 땐 살이 찐 거야.
아니야. 살이 저 옳게 아프고 난.
이 맛을 표현해 보세요.
90평생 처음 먹어본 장아찌야.
아, 그래. 그거 너무 뻥 아니야?
예?
뻥.
뻥은 내가 뻥에, 뻥을 어디서 해? 사실이 내가 어디 갔어?
그래?
네 할머니한테 시집살 했지. 그 시절 살다 보니까, 응? 혼자 살게 되지.
그런 맛 못 먹어봤어?
니들 어린 거 이렇게 저렇게 다 하라고.
근데 이 사소한 일에 그 네 할머니 시집살이까지 나와야 돼?
나와야 돼.
아, 그래.
그럼 해.
그래.
지옥같이 무슨 지 할머니는
족같이? 어머니, 그러면 경찰이 잡아가요.
안 잡아가.
아, 그래.
잡아가.
그러면 이 맛을 다시 한번 표현해 보세요.
음.
좋게 해봐, 좋게.
어, 어째 이게 물르지? 아삭아삭 하시는데 물러. 맛은 희한해 아주.
희한해.
아, 아삭아삭 안 하고 물이네.
응.
아, 요 벌써 이게 오래됐잖아.
아.
몇 년 됐,
어디서도 먹는 게 이래야 안 버려.
몇 년 됐거든.
어머니, 건배 한번 다시 합시다.
너 줄 거 줘야지.
아니요, 제가 먹을게요. 어머니, 우리 조카 딸, 우리 조카 보니 기분이 어떠세요?
아유 이제 더 이상 이거 언제 또 볼까 싶지 않다.
아, 그래?
사람의 운명은 모르니까.
아, 그래. 죽지 않기로 약속했잖아.
약속이 무슨 필요해 여기에.
찬바람 불면 가신대잖아. <laughs>
어, 이제, 이제 이르면 가을에? 근데 가을에 갈 거야?
어디?
엄마 가을에 간다잖아.
왜 가을에 가면 좋고 애들 덥지 않고.
그래.
나 한 번 왔다 가는 거.
솔직히 말해주세요. 박장규님, 솔직히 말씀해주세요.
말씀이요?
네.
말씀을 더 이상 할 게 없는데 자꾸 말씀을 하래요.
언제까지 살고 싶으세요?
100세까지.
예, 아직도 1, 2년?
아, 그래?
예.
왜 이렇게 소심하세요?
조금, 조금 늘었네.
아, 소심한 게 아니라 지- 진실로 내게 했는데 한 2년?
어, 지- 점점 늘어, 이제. 아까는 올가을. 아, 그래?
2년이면 90인데?
2년 금방 갈 텐데.
2년 90원 아니요.
근데 2년 금방 갈 텐데, 어떡해?
금방 가도 할 수 없어요.
아, 그래요?
괜찮아요. 그때 가서 모르니까 내 생전은.
으, 정직히. 아, 그래. 그럼 됐고, 이거 오늘 이렇게 다 좋은 데 와서 보니 기분이 어떠세요?
너무 좋아요.
네.
그냥 내일 죽어도 될 것 같아.
아, 그래요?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그냥 죽어요?
나는, 아, 그럼 뭐 안 죽어?
죽지 말라 그랬잖아.
아유, 말래도 그거는, 그거 아무도 못 말려.
어길 수 없어?
죽으면 죽는 거지.
그 한낮 한시에 같이 갑시다.
우리, 예?
한낮 한시에 같이 갑시다.
아, 그건 안 되고.
아, 그래? 왜?
네가 왜 엄마 따라올라 그래?
엄마 따라갈라. 나 엄마, 나 엄마 쫄따구잖아.
야, 애미야. 지금이라도 괜찮은데 시집 보내.
아, 엔지, 엔지.
너, 나이가 많아도 상관없어. 어? 착하면 돼, 사람이. 근데 돈은 좀 있어야지.
아, 그래.
얘가 돈 벌어는 거 아니고 얘도 좀
엄마 돈이 무슨 필요가 있어.
돈이?
응. 건강하면 되지.
그래야 남자를 얻으니까 돈이 필요가 한 개 사실이지 무슨.
그럼 어머니,
얜 돈 좀 없으면 안 돼.
여사님, 돈 없어도 된다. 어머니의 가장 큰 소원은 뭐예요?
큰 소원이 다른 소원은 없고 우리 데리고 있던 우리 공주 우리 딸 아무쪼록 건강하고
네. 여기서 공준 나야.
60이 된 공주가 나라고. 아, 진짜 부끄럽다, 부끄러워. 왜 공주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?
너는 얘 한갑 때 꼭 와야 돼, 니들아. 응? 그, 아, 기생까지 부른다. 지금 기생 부르는 사람이 어딨어.
부를 거야. 결혼도 안 했지. 애 돌도 안 했지. 아무것도 안 했잖아. 나 쟁취 처음이잖아. 어머니, 다시 할게요. 어머니, NG, NG.
네.
어머니, 제일 큰 소원이 뭐예요?
소원 아무도 없고요.
네.
우리 저 공주 고생 안 시키게 어느 순간에 엄마가 당연한 것처럼 그냥 세상을 모르게 갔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어머니가.
예.
아, 그래. 그럼 공주한테 바라는 거 있어요?
바라는 거 없어요. 그만큼 잘했으면 그걸로 다지.
아, 그래요.
얼마나 더 잘해.
아, 그래요. 고,
천사처럼 화장실까지 쫓아오는데.
응. 어머니, 제가 이 천사가 뚱뚱해서 못 날라요.
아이 천사가 뚱뚱해도 상관없지.
아, 그래.
무슨 천사가 뚱뚱한 게 상관.
그래. 그럼 이렇게 조카 아이들한테는 무슨 말씀을 해주고 싶으세요?
응. 우리 조카들은 하나같이 이만큼 살 만큼 살았니. 남부럽지 않고.
응,
이건이가 둘째가라면 서러우니까 그것을 극복하고 이기고 첫째는 아프지 말고 건강한 게 제일이야.
응. 그렇지.
그러기를 바래.
그렇지.
응. 꼭 참고로 알아들어라.
아멘. 참고로 알아듣거라.
어.
응.
근데, 근데, 근데 고, 고모, 옛날에는
박수.
네.
공주였었는데 지금은 아무리 봐도 공주가 아니야.
네.
응. 아, 지금도 공주대. 결혼을 안 하니까 너는 공주?
아이고 결혼하는 게 공주지 그럼 지금은 아닌 게 뭐야?
성화가 훨씬 젊은데 걔는 에미야. <laughs> 결혼해서 애를 낳았으니까 걔는 에미야, 나는 공주야.
어.
여기 막까지는 틀려?
알밤 통통 막걸리. 알밤 통통.
그렇게 했어?
응.
같이 갔네. 너 뒀다가 조금씩 먹어.
막걸리 이름이?
우리는 막까지는
원래 술을 안 먹어요.
어째서 술을 안 먹지?
참 사람 같지 않지?
아, 나, 저, 전, 아니, 아니,
어, 큰아버지고 네 아버지고 술이라면 술독에 빠져 죽는데.
저는 지, 저기 직업이 술을 먹으면 큰일 나요.
그래 너무 다행이네.
그래도 오빠 그 직업 윤리를
응.
어, 그렇지.
준수했다는 거.
얘가 일할 거 너무 많고 힘들어 죽겠다고 그 술이나 먹으면 어떨 뻔했어.
그 대단한 거지. 음. 어머니, 그럼 여기 내일 어, 언제 이게 또 와요? 언제 또 오고 싶어요?
내년에 오지요.
내년에 올 거예요.
내년 이맘때 오지.
더 일찍 오셔도 돼, 고모. 매실 딸 때 오셔.
응.
응. 가서 따갖고 가.
얘를 보고.
엄마, 여기서 오늘 제일 인상 깊은 게 뭐야?
예?
여기 제일 인상 깊은 거.
집.
집.
야, 집 없는 사람이 어디서 집 다 똑같지.
그래? 집이 어때?
소원 없이 좋지.
소원 없이 좋아.
나는 없어 좋아. 얘들만 있으면 돼.
아, 그래.
그리고 이리 큰 집이 어디 있네.
응.
여기서 안 됐어.